자, 우리는 오늘 요한계시록 제십사 장을 통해서 이 세상에 임한 마지막 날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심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자에게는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느라 애썼던 그 수고를 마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취하는 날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 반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과 짝하고 그리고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은 자들 어떠한 모습이라고 그랬습니까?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불과 유황의 고난을 받는 자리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아주 명료하게 우리에게 그때의 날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마지막 날이 임박했을 때 사도 요한은 공중에 날아다니는 세 명의 천사를 환상 중에 보게 되었어요. 아직 최종적인 심판에 이르기 전에 꼭 해야 할 일들을 아주 바쁘게 이 천사들이 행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천사는 어떠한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자, 모든 민족과 백성과 방언, 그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어찌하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해야 되겠다. 마지막 날 그 전에 바쁘게 복음으로 증거하며 다니는 천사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 천사, 하나님을 떠나 세상 권력과 문화를 추구하던 세상 권세가 무너졌음을 선포하는 이 천사의 모습인데요. 이 팔 절에 있는 천사의 음성이 또 사도 요한에게 들려왔습니다. 이 천사의 음성이 어떠한가요? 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아멘. 여기서 이 바벨론의 이름이 언급된다고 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세상의 문명 중에 인본주의, 과학만능주의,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셨으니 책임 다하셨으니 그저 먼 곳에 가서 계세요. 우리가 알아서 이 세상을 이끌어갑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인본주의라고 말하고 또는 과학만능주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것으로 이 땅에 유토피아를 이룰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아니, 확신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모습은 결코 그 마지막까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지 못해요. 여러분, 이 문예 부흥 사조 이후에 여러분 인본주의가 가장 크게 달았던 그때가 언제였는가? 여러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바로 그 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었다라고 하는 신화까지, 사신 신화까지 등장을 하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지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파라다이스로 만들겠다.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그 꿈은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어요. 저들이 간과했던 것이 있었으니 그것이 무엇이었는 줄 아십니까? 인간의 죄성을 보지를 못했어요. 공산주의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많은 사람들이 공평하게 분배를 하면은 이 땅에 유토피아가 건설될 것이다. 공평한 분배의 원칙에 따라서 막스 레닌주의가 한때 그렇게 열광적으로 환영을 받고 소비에트 유니온이 대표적인 모습이었으나 그 무너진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았나요? 죄상을 간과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체제가 만들어지면 그 위에 있는 자들은 더 편한 모습으로 그 자리를 누리기 위하여 갖은 상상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와 같은 만행을 일삼고 그 자리를 유지하고 숙청과 또는 감옥에 가두는 일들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와 같은 내용으로 천사가 외치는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천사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큰 음성으로 말을 하는데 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상을 따르던 자들, 하나님을 떠나 세상 권력에 무릎 꿇는 자들. 예, 제가 잘못 읽고 있나요? 예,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경배하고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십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아멘. 자, 이 모습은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 앞에서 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된다. 그와 같은 말씀으로 하고 있어요. 고난과 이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고 밤낮 쉼이 없다, 그렇게 말씀했으니 형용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괴로움이 연속인 것입니다. 이 모습은 바로 지옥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모습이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가까울 때에 등장하는 모습이라면 어떤 생각을 이런 생각을 해요. 아이고, 아직 멀었어. 그날 오려면 아직 멀었어. 그러니까 나는 천천히 주님 앞에 돌아가도 돼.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왜 없겠습니까? 있어요. 그날 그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랬는데 어떻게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다가 당장 사고라도 나고 그런가 하면 우환이 임하게 되면, 또는 가장 가까운 친구가 갑자기 질병으로 또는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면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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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나요? 아무도 내일을 보장할 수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리스도 안에 믿음 생활하는 것이 꼭 그날을 준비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간 동안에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니 세상에 주지도 알지도 못하는 평강이 우리의 마음에 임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살게 되니 그 모습을 통해 영향력을 미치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와 같은 모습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것을 몰라요. 즉 세상 물질이, 세상 권세가 자신을 성공자로 만들고 그것이 평강을 줄 거라는 착각 속에 마치 신기루와 같은 그와 같은 모습을 추종하며 따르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종말의 시간이 갑자기 올 수 있음을, 그때가 아니더라도 내가 주님, 나를 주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부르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간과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 그 세상 끝날이 오나 나의 종말, 개인적인 종말이 오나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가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늘 이 천사가 첫 번째 천사와 같이 복음으로 전하는 자들, 오늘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 선교사들의 모습이죠. 그런가 하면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하는 모습 있어요. 여러분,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도 우리 교회에 등록하는 성도들이 그래도 있었습니다. 이 코로나 어려운 때에 여전히 하나님의 손길 역사는 멈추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여전히 부르시는 역사는 중단할 수가 없어요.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도 쉰 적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 부르시는 모습, 자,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이 어려운 때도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모습은 전할 때에 응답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끝까지 끝까지 부인하고 나오지 않아요. 얼마나 안타깝죠. 이와 같은 모습, 그 종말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그렇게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세상을 떠나는 자, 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에 이십칠 절에 말씀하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심판이 있으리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의 종말의 날에나 현재나 천국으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느냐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세상 끝날 이전에 죽는 자들은 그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러나 영혼은 곧바로 천국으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 끝날까지, 다시 말하면 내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주님이 임하시게 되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생각해 보았나요? 그럴 때에 그 육신이 흙으로 돌아간 존재는 하늘에 올라간 영과 더불어 땅으로 흙으로 변한 존재는 서로 신비한 연합을 이루어 부활체의 모습으로 부활한다 그랬어요. 이와 같은 모습이 죽은 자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되냐 그 말이에요. 우리는 산 모습대로 심판을 받아요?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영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여러분 십사 장을 이렇게 펴놓으시고 고린도 후서, 아니 고린도 전서 십오 장으로 한번 찾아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꽤 길죠? 십오 장이 길어요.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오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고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자, 홀연히 홀연히 나팔 소리가 날 때, 천사의 나팔 소리예요. 홀연히 우리의 이 육신이 변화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죽은 자가 부활합니다. 우리의 육신도 홀연히 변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오십이 절에 말씀하죠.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이와 같은 모습 썩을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것이 오십삼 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것이 부활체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는 그 모습으로 홀연히 변화되게 되어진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내세 주님이 오신 날의 그 모습을 우리가 미리 그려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믿음의 성장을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체의 모습으로 우리 산자의 모습도 변화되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심판을 받아 믿는 자들은 제이의 사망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바로 영생을 누리게 되는데, 제이의 사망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처럼 영원히 썩지 않은 모습으로 홀연히 변화된 다음에 제이의 사망에 들어가게 되니 그것이 지옥불이라. 그곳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 모습으로 고통을 받고 슬픔과 이를 갈미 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분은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 마지막 날 오면 이렇게 살아있다가 지옥에 가니까 이거 타서 죽으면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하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고 홀연히 변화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부활체의 모습으로 만드시는데 그 모습 가지고 그 불못에 떨어지게 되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는다 그 말이에요. 그런 성경의 말씀이 틀림이 없다. 그와 같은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신령한 부활체의 모습, 그 본을 보여주신 분이 계시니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후로 열매는 계속해서 나타나게 될 것인데 예수님 그 첫 열매가 되셨으니 그 신령한 부활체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을 금방 이해가 돼요. 사 차원의 세계를 초월합니다. 벽을 뚫고 제자들 앞에 나타나요. 문을 닫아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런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나타나시는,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바다에 순식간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모습으로, 그런가 하면은 자신의 형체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니 요한이 그 모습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주시다 그렇게 말했으니 베드로가 그 소리를 듣고 얼른 물속에 뛰어들어가서 헤엄을 쳐서 가지 마세요 주님, 제가 갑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나러 가는 모습. 그런가 하면은 조반을 마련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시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으니 이 신령한 부활체의 모습. 오늘 제가 이 오후 말씀을 목양실에서 준비하면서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제 아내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내가 되게 좋겠다, 정말 신난다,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래. 뭐를? 그런 부활체의 모습을 가졌으면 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가고 얼마든지, 아, 얼마나 신나냐 그 말이요. 이 시공간에 이, 이 제약을 받지 않니. 여러분도 신나십니까? 어, 상상만 해도 신나요. 저도 신나요. 이것이 부활체의 신령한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자, 믿는 자의 그 부활체의 모습을 가지고 하늘나라에서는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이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부활체의 모습을 가지고 제이의 사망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 오늘 말씀에 보니 그곳은 불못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땅속이라 어둠이 짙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영원한 고통 속에 거하가 되는 그 모습이에요. 자, 이와 같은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드렸어요. 종말에 대한 관심이 없는 자는 아이고 그게 뭐 언제 이루어지겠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의 종말은 바로 보지 않나요? 아무리 오래 살아봤자 백 년 남짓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묵상하고 경성하고 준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천국에 갈 사람, 지옥에 갈 사람 잘 구분이 안 되지요.
어떤 때 구분이 안 돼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그저 교회는 다니는데 아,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구분이 안 가는 그와 같은 모습은 잘 구분이 안 돼요. 이 모습이 천국에 갈 것인지 저 모습이 지옥에 갈 것인지 잘 구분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의 연한이 점점 더 많아지고 많은 세월을 살아 이제 종말의 때를 이제는 바라볼 수 있는 그 나이가 되면 우리는 알게 돼요. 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이와 같은 내용을, 이와 같은 내용을 이 요양병원에 계신 분, 또 요양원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 자주 듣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더 이상 집에 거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마지막 단계로 가는 곳이 보통 요양병원 또는 요양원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오신 분들 중에는 평생 교회 다니며 예수 믿으며 그러다가 오신 분들도 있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권사님이 되셔서 그렇게 많은 봉사를 하셨는데, 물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같이 오겠지요. 그런데 죽음을 눈앞에 두고 그 나타나는 모습이 너무나 보인다는 거예요. 어떠한 모습은 나 이제 주님 앞에 갈 날이 멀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준비해야 돼. 이제 주님 앞에 가는 거야. 아주 담대하게 그 죽음을 바라보며 준비하시는 분이 계신가 하면, 어떤 분은 나는 더 오래 살아야 돼. 이 세상에 미련이 너무나 많아서 그 나이, 그 연세, 그 상황에 이름에서도 불구하고 천국은 너무나 멀리 아스라이 보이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이 다가올 때 공포와 두려움이 잠을 못 이루게 하는 그와 같은 모습도 있는데, 어떠한 자들 중에 과거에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 중에도 그 모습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 이제 이 땅을 떠날 그날이 다가오니 그 마음에 확신이 없는지 있는지 알게 된다. 여러분, 제가 그때도 전에도 말씀을 나눴죠. 필그림 하우스에 가게 되면은 천로역정의 과정을 이렇게, 그 인생 아니겠습니까? 기독도의 인생을 그리는 그와 같은 과정을 겪으면서 맨 나중에 나타나는 모습이 세 번째 기쁨의 자리니 비올라의 집이라고 그랬어요. 그곳에는 성찬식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영원한 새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 비올라의 집이 기쁨의 자리요, 성만찬의 자리요, 다시 한번 믿음을 굳세게 하는 자리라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왜 그런가 보니까 제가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뭐 수도 없이 그것을 걸으면서 은혜를 체험하고 또다시 은혜를 체험하고 했습니다마는, 그래서 알게 된 것이죠. 왜 그 자리에 그것이 있어야 되는가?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요단강을 건너가야 돼요. 죽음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것입니다. 젊은 사람은 더 그러겠지요. 나이가 지긋하신 분은 그래도 사랑하는 자들을 두고 간다는 것이 너무나 마음에 힘이 들어서 그것이, 그것이 죽음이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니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보통 믿음이 없이는 힘들다 그 말이에요. 어떤 모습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 그 뷸라의 땅에서 성찬을 통해 다시 한번 믿음을 굳게 하고 요단강을 건넙니다. 끝까지 함께 동행해 준 친구가 있으니 그가 누구예요? 소망이라고 하는 친구죠. 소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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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에 이르고 요단강을 건너는 그때까지 우리의 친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부분들, 구제, 선교, 전도, 믿음, 이와 같은 모습들은 이 세상에 다 내려놓고 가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소망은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니 소망을 친구로 부여잡고 요단강을 건널 때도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 그 어, 무신론자들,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은 없다 주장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 그와 같은 모습, 죽음을 대하는 모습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그렇게 날카로운 지성이 있을 때 책을 쓰고 반론을 제기하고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그러다가 정작 죽음 앞에서는 어떠한 모습이 되느냐? 너무나 비참한 모습이 된다. 너무나 비참한 모습. 유명한 프랑스의 이교도이자 문학가였던 볼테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 사람은 기독교를 방해하고 분쇄하기 위해서 여러 글을 썼습니다. 그가 죽음 앞에서 남긴 말이 있어요. 죽음 앞에서 남긴 말. 나는 하나님과 인간에게 버림받았다. 만일 당신이 내게 여섯 달 동안 살 수 있게 해준다면 당신에게 내 소유의 절반을 주겠어. 왜 그렇습니까? 죽음이 너무나 두려운 거예요. 그때 영적으로 감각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는 말이, 나는 지옥으로 갈 거요. 본인이 알아요, 본인. 천칠백구십칠 년에 사망한 윌리엄 포프는 모든 종교적인 것들을 비웠던, 영적인 세계를 비웠던, 비웠던 사람이니 유물론자 아니겠습니까? 그가 했던 일은 성경을 마룻바닥에 놓고 발로 이리 차고 저리 차고 그와 같은 짓을 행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성경책을 찢어서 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반대하고 안티크라이스트의 모습으로 사는, 임종의 자리에 있었던 친구들은 그가 죽으면서 부르짖는 그 모습은 정말 공포스러운 광경이었다고 그렇게 한 가지로 증언했습니다. 그의 마지막에서 그래요. 나는 회개하지 않네. 아니, 회개할 수가 없네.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저주할 것일세. 나는 은혜의 날이 지나갔다는 것을 안다네. 자네들은 영원히 저주받을 사람을 지금 보고 있는 것일세. 오 영원 영원 내게는 지옥밖에 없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운명했어요. 본인이 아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확신하고 살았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 그들 가운데 구두 수선공이었으나 나중에 세계적인 십구 세기 말에 가장 세계적인 이 전도자가 되었던 누구죠? 디엘 무디 아니겠습니까? 이 디엘 무디 생애 마지막 순간에 기뻐하며 외쳤다 그랬습니다. 나는 땅이 물러가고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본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 그렇게 기쁨 속에 외치면서 운명했다 그랬습니다. 이탈리아 유명한 화가이자 조각가인 미켈란젤로. 여러분 이탈리아 가시면은 그 센 피터 성당에 가서 많이 보지 않아요? 그 작품들을 남겼는데 임종을 맞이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께, 내 몸은 땅에, 내 소유는 가장 가까운 친척들에게 맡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가운데 그리고 더 나은 삶에 대한 견고한 소망을 가지고 죽는다. 소망이 끝까지 친구가 되었어. 그리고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고 예수 믿으십시오 그렇게 말씀하고 그는 운명했습니다. 너무나 극명하게 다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종말의 때, 개인적인 종말 그리고 우주적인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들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며 특별히 환난의 때에, 박해의 때에, 핍박의 때에 이겨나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 그랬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코로나 이 환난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어려운 때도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거꾸로 오히려 맷집이 좋아져요. 무슨 말이에요? 환난을 통해서 영적 야성이 자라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도전과 응전이라고는 아놀드 토인비의 얘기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방은 철저히, 그러나 예배는 더 철저히, 예방은 철저히, 기도는 더 뜨겁게. 환난 핍박의 때에 믿음을 지켰던 우리 선조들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에 코로나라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겨나갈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훼방하고 장애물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인내함으로 이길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모습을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절 십삼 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요단강 저편에서 행해질 그날의 소망 중에 바라보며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견디며 소망 중에 달려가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날을 소망하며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